아니, 그러면 뒤에 그 스- 스몰한 그 이게 저기 있지 않나? 디트가? Death roll 이미지에서 보면은 저기 하지 않을까? 저기가? 어차피 메인 돔 자라난 걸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만 케어하는 게 맞지 않나?
Sylvian space가 이제 충분해서
Sylvian fissure가 되게 넓어가지고 사실
어, 넓어가지고. 조그만 거라도 합병증이 안 오게 하기 위해서 모든 걸 시뮬레이션 해보는 미팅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의견 내는 게 이럴 수 있고 의견들이 서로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율하는 거죠. 뭐가 문제될 수 있다, 뭐가 문제될 수 있다, 뭐가 문제될 수 있다. 이건 어떻게 해결하자, 해결하자, 해결하자. 그 다음에 하나가 수술 전에 우리가 삼 차원적으로 서로 시뮬레이션을 하는 겁니다. 실제 필드 들어갔을 때 어떨까?
제가 이제 항상 수술 전날 저녁이나 이제 와가지고 영상 보고 수술 이거 이렇게 저렇게 이런 방법으로 해야 될 것 같, 제 생각이 맞는지, 그러면 맞다 아니면 이건 틀리다 이런 거 정확하게 자세하게 다 설명을 해주시니까 그런 이유로 이제 제가 많이 질문을 드리는 편이고요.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거나 뭐 이런 것보다도 저 스스로한테도 뭔가 생각을 정리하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특히 이제 아무래도 최 교수님이 경험이 많다 보니까 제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 못했었던 그런 함정 같은 부분들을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경우에서는 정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아니, 규동이 뭐라고, 규동이?
이 화면이 제일 큰 화면. 뭐 일단 크게는 세 개의 이유가 있었는데요. 일단 첫 번째 뭐 하고 싶었던 건 vital과를 하고 싶었던 거고요. 두 번째 이유는 vital과 중에서 수술을 하고 싶다가 두 번째 이유였고, 세 번째는 그냥 수술하는 vital 의사가 아니고 모든 거를 다 좀 어울러서 내과적인 것도 그렇고 수술과 관련된 것도 그렇고 중환자 의학과 관련된 것도 그렇고 해서 전체적으로 다 좀 육각형으로 하는 전문적인 의사를 좀 하고 싶었는데, 그런 걸 다 할 줄 아는 의사는 신경외과 의사였던 것 같아서 그때 처음에 신경외과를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수술에 대한 완성도를 이제 갈망하는 그 욕망이라 그래야 되나? 이제 그런 욕심. 그러니까 더 잘하고 싶은. 그러니까 최석근 교수님은 과장님도 하시고 계시고 사실 연령대가 어느 정도 차셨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수술을 잘하고 싶어하는 욕심이 있고, 유지욱 교수님도 마찬가지죠. 유지욱 교수님은 교수님들 중에 젊으신 편이지만 우리나라에서 수술 제일 잘하고 싶어하는 그 욕심이 있으신 거죠. 이게 그게 사실 서전은 되게 중요한 덕목인데 그걸 둘 다 사실 공통적으로 그런 걸 갈망하신다는 것 자체는 되게 큰 것 같습니다. 제자 입장에서는 제, 제일 감사한 거는 두 분 다 이제 가르쳐 주려는 그 자세. 감사하게도 너무너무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열정이 있으셔서 두 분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눈치 볼 것도 없이 뭐 배우고 싶은 거 다 배울 수 있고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게 해주시는 그런 것들이 되게 큰 것 같아요.
<laughs> 뭐 이거 Thank you. 계속 이거 필름 봐야지. Temporal 많이 안 열면 스페이스를 내야 아래쪽이 좀 잘 보여야 수술하기가 편하지.
근데 그게 엠투에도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근데 이,
엠투에이 영도래도.
그 연출자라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렇게 빵 샌드위치 이런 거 먹고 저 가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저기 우리 병원 병원 식당 나 가본 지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아니요. 그래서 점심 그렇게 먹으면 살찌는 것 같아요. <laughs> 맞잖아요. <laughs> 맞아요, 진짜.
근데 제가 생각해 보면 유 교수랑 이야기할 때 의료적인 거랑 그 다음에 우리 센터 나중에 미래 이야기하는 거랑 그런 거 말고 별로 공통, 공통 관심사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안 그러나?
아니 그리고 뭐 공통 관심사를 떠나서 제가 관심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
어, 음, 어, 맞아.
<laughs> 딴 건 별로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 예, 맨날 하는 이야기. 아, 실례.
신뢰.
네, 실례.
전 믿죠.
아니 근데 생각이 비슷하면 막 그런 거를 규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같은 목표를 향해서 가고, 저희 같은 경우는 안 그런 것 같아요. 이 생각 자체가 그 에이밍 하는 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거를 막 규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교수님 잠깐 모셨습니다.
네.
어머니 교수님 오셨어요.
그 차니까 뇌가 부풀어 오릅니다. 그래야
교수님 오셨습니다.
그 수술 잘 됐던데. 안녕하세요.
요.
괜찮으십니까?
네.
수술이 잘 돼요. 막 흔들려.
뭐, 뭐가? <laughs> 아니, 동맥류 그 안쪽에 혈관이 있어가지고 그거 피엠 무느라고 안전하게 해놨습니다. 안전하게. 그냥 예, 예, 편하게 좀 지내시고, 그다음에 지금 요거는 좀 불편감은 있는데 한 일, 이 주 지나면 모르실 거예요. 네.
많이 아프고 이렇진 않았네.
네? 네?
환자분 괜찮으셔.
<laughs> 네. 후교통 동맥, 동맥류인데 흔하게 보이는 부분인데, 이분 <laughs> 같은 경우는 동맥류 뒤쪽에 보존해야 되는 혈관이 있어가지고 제가 수술 필드 들어갈 때 뒤쪽에 있어가지고 조심스럽거든요. 근데 잘 보존이 되고 잘 된 것 같아요. 잘 가셔가지고 편하게 지내십시오. 네.
어, 어떠세요? 원장님이, 아, 우리 교수님이 잘해주시나요?
뭐, 뭐,
잘, 잘 주신 것 같아요.
뭐 저야 하는 거 하는데 뭐 쑥스러워가지고 이게. <laughs> 예.
교수님이 워낙에 유머가 되게 많으세요. 이렇게 환자들 외래 진료 볼 때도 환자분들이 좀 팬층이 있거든요. 이렇게 개인적 것도 이렇게 편안하게 물어봐 주시고 하니까 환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셔갖고, 워낙 뭐 일을 열심히 하시고 본인이 뭐 완성도 있게 수술도 하시려고 워낙 공부도 많이 하시고 이런 분이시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잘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되게 찾아오기 힘듦에도 불구하고 여기 오시는 거는 제가 진짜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저한테 뭔가를 맡긴다는 거는 저를 믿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어, 다른 데랑은 다른 특별함을 위해서 제가 좀 더 노력해야 되는 어떤 하나의 motivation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이 저를 나태하지 않게 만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삭감 받을 각오로 또 해야지. 뭐, 뭐 어떡하냐, 이거.
세금
주변은
일에 이 배우니까.
저거 활력을 얼마나.